안녕하세요, 혜지예요. 테슬라, 애플, 스타벅스. 제가 아는 해외 주식은 왜 이렇게 비싼 거죠? 거기다가 너무 어려워요. 남들 다 한다는 해외 주식 투자, 저도 이 커피 한 잔 값으로 시작하고 싶은데 말이죠. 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당신에게 부담 없는 돈으로도 쉽게 나도 서학개미가 되는 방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도대체 뭐냐고요? 바로 해외 주식 소수점 매매! 단돈 천 원 이상의 해외 주식은 내가 원하는 만큼 영 점 영영영영영영 소수점 단위로 쪼개서 살 수 있대요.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자, 그럼 한화투자증권 해외주식 소수점 매매 서비스 지금 바로 고고! 먼저 한화투자증권의 쉽고 편한 스텝스를 켜고, 자, 여기 보시면 천 원으로 시작하는 해외주식 쇼핑 천원샵 카테고리를 꾹 눌러주면 여기서 단돈 천 원으로도 해외 주식을 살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진짜 천 원으로 제가 아는 우량 기업에 투자할 수 있을지 이제 본격적으로 빨리 실전 해외 주식 소수점 매매로 들어가 볼까요?
아, 근데 혜지 씨, 돈 있어요?
왜 없겠어요. 제가 아까 일 층 카페에서 꾹 참고 아낀 그 오천 원, 이 돈으로 음, 스타벅스 주식을 한번 사볼까요? 좋아요. 자, 그럼 종목에서 여기 스타벅스를 검색. 오! 있네요. 하, 기업 정보도 여기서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수량 버튼을 눌러보면 어? 소수점 매매를 시작하려면 서비스 신청부터 하라고 나오네요. 자, 그 다음은 계좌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해외 주식 소수점 매매 서비스 신청은 내 계좌 중에 딱 하나에서만 신청할 수 있으니까 신중하게 선택해 주시고요. 어? 근데 저는 지금 위험중립형 투자 성향으로 되어 있어서 삐빅 부적합 안내가 떴어요. 해외 주식 소수점 매매는 공격 투자형 이상이 가능하대요. 하지만 부적합 동의 후 신청이 가능하다는 사실. 짠! 동의! 약관과 유의사항도 꼼꼼히 읽어봐야 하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소수점 매매 서비스 신청 완료! 오! 자, 그럼 다시 스타벅스 오천 원 바로 구매 주문 넣어볼게요.
천원샵이니까 뭐 수량은 다섯 개로? 자, 구매 금액 오천 원 뜨죠?
어, 근데 주문 단가 입력하는 부분이 없는데?
아이고, 이게 뭐라고 했어요? 소수점 매매! 이 소수점 매매는 금액으로 주문을 하기 때문에 주문 단가를 지정할 수가 없다고요. 여기 보시면 주문 금액에 맞게 계산된 예상 주식 한번 살펴볼까요? 영 점 영오사팔칠이 주. 이건 실제 체결되는 수량과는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저는 이제 바로 구매만 누르면 되는데, 어? 헐, 큰일 났다. 제가 수량을 잘못 눌렀어요. 아, 어떡해. 하지만 괜찮아요. 여러분 깜짝 놀랐죠? 괜찮아요. 여기 취소하기 버튼을 누르면 간단하게 취소가 된다는 점. 짠! 이렇게 취소하고 다시 수량을 확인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자, 다시 넣어볼까요? 스타벅스에 들어가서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시 수량 오! 꼭꼭 확인하고 바로 구매하기 완료! 예! <laughs> 자, 그러면 제 매매 신청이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스텝스 메인 화면 아래에서 주문 내역을 꾹 누르면 여기 스타벅스 오천 원 보이시죠? 여기서도 주문 취소 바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는 아직 결제 잔고가 없어서 안 보이지만 실현손익 그리고 해외 주식의 매력인 배당 내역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주문 접수, 배송 시작, 배송 완료, 결제 완료까지 단계별로 진행 과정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미국 시장에 실제 매수가 신청되면 배송 시작으로 바뀐대요. 재밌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투자 현황을 눌러보면 내가 산 주식의 평가 금액과 수익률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혜지와 해외 주식 소수점 매매 방법 함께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커피 한 잔 살 돈 아껴서 시작할 수 있는 쉽고 부담 없는 해외 주식 투자. 여러분도 커피 한 잔 값으로 내 계좌를 향기롭고 달달하게 해줄 해외 주식 쇼핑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